안녕하세요. 애아빠의 이중생활입니다. 몇 년 전에 한국에서 포스터 사업을 했던 영상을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제가 계약했던 액자 업체가 어디인지 인쇄는 어디서 했는지 문의를 이메일로 주셔서 대답을 다 해드리긴 했는데 이에 대한 영상을 만드는 게 효율적이겠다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시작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문의도 많이 주셔서 거기에 대한 것부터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다음에 카테고리로 나눠봤습니다. 이 순서가 꼭 중요한 건 아닐 수 있는데 제가 했던 경험에선 다음에 순서로 하는 것이 편리했습니다. 첫 번째로 무슨 그림을 누구에게 팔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라 생각합니다. 타겟이 없이 멋진 그림이니까 어디든 내놓으면 잘 팔리겠지라고 생각해서 시작하면 정말 한 개도 안 팔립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자전거를 주제로 시작했는데 그 타겟을 아이가 있는 엄마로 잡고 아이 방에 가져다 놓으면 좋을 것 같은 그림으로 주제를 좁혀 나갔습니다. 타겟이 정확해질수록 그림의 주제나 컨셉도 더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아름다운 그림이 아니라 아이가 그림을 보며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생각한다든지 ABC나 숫자처럼 교육적인 컨텐츠를 가져와도 좋겠고요. 본인이 부모라면 내 아이에게 도움이 될 만한 아이디어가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면 좋습니다. 부모가 아니라도 주변에 아이가 있는 가정에 선물로 주며 반응을 물어볼 수도 있을 겁니다. 본인이 그림을 직접 그릴 필요도 없습니다. 사진을 찍을 수도 있겠고, 게티 이미지나 셔터스탁 같이 이미지를 파는 사이트에서 그림을 돈 주고 사서 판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포스터 판매도 엄연한 사업이고 사업자 등록이 필요합니다. 온라인으로 판매하거나 다른 곳에 오프라인 매장에 물건을 가져다 놓고 판매할 경우에도 사업자 등록번호가 필요하게 됩니다. 또 개인적으로라도 사업자 등록이 완료되는 순간 공식적으로 사업가가 되는 것이니까 본인의 마음가짐에 있어서도 도움이 됩니다. 사업자 등록의 가장 근본적인 것은 세금과 관련된 것이다 보니까 국세청에서 신청하게 됩니다. 신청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국세청에 직접 가서 서류를 작성하곤 했는데 요즘은 홈택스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고 온라인으로 사업자 등록증까지 받을 수가 있네요. 자세한 것은 아래 국세청 사이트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세 번째, 인쇄 및 액자. 저는 청암액자라는 곳에서 액자를 주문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주소와 연락처를 남겨놓았습니다. 광고 의뢰를 받은 것은 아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저기 발품 팔아 알아봤던 곳이었는데 사장님이 친절하셨고 다른 곳보다 비교적 저렴하게 원하는 액자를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액자 종류도 참 많은데 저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튼튼한 것으로 선택했습니다. 이것도 판매의 타겟에 따라 결정될 수 있을 겁니다. 프린트물을 가져가면 액자에 직접 붙여서 출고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인쇄는 제가 컨택한 곳이 정확히 기억이 나진 않지만 인터넷에서 소량 인쇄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곳 중에 하나를 컨택했었습니다. 처음 포스터 사업을 시작하신다면 이렇게 소량 인쇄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온라인으로 판매한다면 포장에 아무래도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남들은 어떻게 하나 알아보기 위해 인터넷에서 마음에 드는 포스터를 몇 개 주문해 봤었습니다. 원통으로 생긴 박스에 포스터를 이제 넣어서 판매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종이를 말아서 놓으면 나중에 다시 펼치기가 힘들고 반대로 이제 말아서 피려고 하면 말린 자국이 남거나 구겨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그 패브릭 인쇄를 많이 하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천에다가 그림을 인쇄하는 것인데 접어서 다시 펴도 구김이 없고 느낌도 일반 종이보다는 좀 고급스럽습니다. 인터넷에 패브릭 인쇄라고 치면 맡길 수 있는 업체가 나올 겁니다. 조금 여유가 되신다면 그 패브릭 프린터기를 구입을 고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직접 천에 프린트를 하면 되니까 그 재고 처리할 일이 없어 초기 관리 면에서도 편리할 수 있습니다. 또 천에 프린트가 된다는 것은 티셔츠에도 할 수 있고 쿠션에도 할 수 있는 것이니 사업 확장에도 유리할 수 있습니다. 원통 박스나 일반 박스도 인터넷에서 다 구입 가능합니다. 링크 아래 남겨놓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케팅. 제가 마케팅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생각은 내 포스터를 살 수 있는 고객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는 주변에 아이가 있는 젊은 부부 가정에 선물로 포스터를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벽에 걸린 사진을 보내달라고 부탁했고 제 블로그에 계속 올렸습니다. 제 주변에 파워블로그를 했던 지인이 있었어서 내 포스터 소개글을 올려줬었고 그것이 꽤 효과가 컸던 것 같습니다. 아주 잠깐이었지만 그 네이버 쇼핑 메인에 제 아이템이 소개된 적도 있었습니다. 육아와 관련된 카페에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댓글과 함께 포스터를 간접적으로 소개해 보기도 했고 또 여기저기 선물 가게에 포스터를 들고 가서 이거 여기서 팔고 싶다고도 했었습니다. 설득을 위해서도 그림의 컨셉과 타겟은 역시 중요했습니다. 이런저런 연구를 해보며 포스터의 퀄리티도 계속 오르게끔 하다 보면 우리 가게에 물건을 드리고 싶다는 연락이 올 때도 있었습니다. 지인을 통해 가구 회사와도 콜라보를 하기도 했었고요. 중요한 건 지속적인 노력인 것 같습니다. 포스터 자체의 퀄리티나 배송 방법 등에도 조금이라도 나은 방법을 찾아 연구하고 개선하고 끊임없이 홍보 방법을 찾고 하는 것이 동반되어야 결제까지 이룰 수 있습니다. 원래 액자업체 이름만 말씀드리고 금방 끝내려고 했는데 이래저래 말이 많아졌네요. 포스터 사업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여기 구독 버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미없어도 눌러주세요. 재밌어질 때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당신은 최고.
당신은 최고.
고맙습니다.